이른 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긴급 성명을 냈습니다. 트럼프의 강력한 리더십을 존중하며 휴전도 가능하다. 광물 협정도 언제든 서명할 수 있다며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사과나 다름없는 발언들 트럼프 대통령에게 백기를 든 겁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렇듯 트럼프 대통령에게 낮은 자세를 취하는 이유는 뭘까? 그 시작은 양국 정상회담입니다. You, Trump, 정전을 위한 광물 협정과 안전 보장을 논하다 언성이 높아집니다. 점점 어두워지는 표정, 지켜보던 우크라이나 대사도 좌절한 기색을 보입니다. 미국의 벤스 부통령도 젤렌스키를 몰아세웁니다. I think it's disrespectful for you to come to the Oval Office to try to litigate this in front of the American media. You should be thanking the president for trying to bring it into this conflict. 결국 무산된 광물 협정 서명. 첼렌스키 대통령은 식사 대접도 받지 못하고 쫓겨나듯이 회담장을 나옵니다. 전 세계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It is pretty astounding. We have never seen anything ever like this in international diplomacy let alone in the Oval Office. 논란이 커지자 미국 유명 코미디쇼에서도 풍자했습니다. <laughs> 민주당을 중심으로 트럼프가 무례했다. 푸틴의 편을 든다라는 비판이 쏟아졌지만 공화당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젤렌스키가 물러나야 한다는 겁니다. He either needs to resign and send somebody over that we can do business with or he needs to change. We need a, a leader that can deal with us, eventually deal with the Russians and end this war. 전쟁이 이어진 3년 동안 미국의 군사 지원은 약 100조 원. 우크라이나가 받는 해외 군사 원조의 절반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Trump administration is p a u 군사 지원에 이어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는 데 필요한 정보 공유까지 중단했습니다. We have taken a step back uh, and are 연달아 전해지는 소식에 우크라이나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동맹국에도 반드시 대가를 받아내는 트럼프, 회담의 파행은 오랜 원한 때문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트럼프의 눈에 젤렌스키는 바이든의 사람, 바이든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며 지원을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대선이 치열했던 작년엔 우크라이나인이 많은 경합주 펜실베이니아를 방문했습니다. 공화당은 바이든 선거 운동이라며 크게 반발했습니다. Because of the result of your work, I'm very thankful. Just from ordinary Ukrainians to you. 젤렌스키의 지원군 바이든은 이제 없습니다. 지금은 트럼프의 시간입니다. 회담 이후 광물협정 서명 의사를 거듭 밝힌 젤렌스키. 다음 주 사우디에서 열릴 미국과의 고위급 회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4일 의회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의 사과를 자랑스럽게 소개합니다. 한때 우크라이나의 영웅으로 불렸던 젤렌스키 트럼프가 몰고 온 벼랑 끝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